네, 이제 고정 OH 차이 분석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구사항은 연간 예산 고정 OH, 우리가 고정 오에이치를 실제 예산 그리고 표준원가 배부액으로 나눌 때 여기 금액을 물어본 거예요. 여기 금액. 자, 하나씩 하나씩 대입을 해보죠. 실제 제품의 생산량은 에스큐를 구할 때 사용이 됩니다. 실제 생산량 곱하기 단위당 표준 투입 시간을 해주면 되겠죠? 제품 단위당 표준 직접 노무 시간은 두 시간이니까 에스큐는 구만 시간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기준 조업도는 칠만 이천 시간이고요. 그리고 실제 발생 원가는 육만 육천 원이에요. 육만 육천 원. 그리고 조업도 차이가 만 육천이백이래요. 유리. 자, 그럼 이때 예산을 문제에서 안 줬기 때문에 어떻게 구할 거냐면 앞에서 제가 설명했던 공식 기준 조업도 곱하기 에스피 이렇게 구해볼게요. 왜냐하면 에스피는 예산 나누기 기준 조업도라고 말씀을 드렸죠. 에스피라는 것 자체가 원래 이렇게 구해지는 거기 때문에 거, 거꾸로 예산을 중심으로 식을 다시 짜면 에스피 곱하기 기준 조업도가 나와요. 가운데 기준 조업도 곱하기 에스피가 나오고요. 여기 에스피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은 만 육천이백 유리래요. 되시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어, 기준 조업도 문제에서 칠만 이천 시간이라고 줬죠. 여기 칠만 이천 시간. 그래서 여기에 숫자가 대입이 되고요. 그러면 중간에 비어있는 에스피를 구할 수 있겠죠. 만 육천이백을 만 팔천으로 나누면 되겠죠. 에스피는 영 점 구가 됩니다. 영 점 구. 그럼 최종적으로 가운데 오는 예산 금액은 육만 사천팔백이 되겠죠. 이 번이 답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 이 번 문제예요. 자, 우리가 이번에 표준원가 특강을 준비를 했는데 종합 문제입니다. 고정 오에이치만 묻는 게 아니라 디엠의 원가, 변동 오에이치의 차이 분석, 고정 오에이치의 차이 분석까지 이 한 문제만 잘 풀어주시면 우리 지금까지 배웠던 표준원가 내용을 완벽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자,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요. 이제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문제를 캡처하셔서 꼭 여러 번 풀어보시기를 바랄게요. 음, 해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필요한, 필요하신 분들은 캡처해 주시고요. 어, 여기다 숨겨 놓을게요. 예.
네, 문제랑 해설 꼭 캡처하셔가지고 복습하실 때 꼭 한번 더 풀어보세요. 자, 그러면은 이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디엠부터 차이 분석을 해볼 건데, 지금 동그라미 일 번은 구매량 기준이죠. 가격 차이를 구매량 기준으로 물어봤기 때문에 구입 시점이랑 사용 시점을 나눠서 분석해야 돼요. 에이큐 곱하기 에이피, 에이큐 곱하기 에스피, 에스큐 곱하기 에스피. 자, 이때 구입 시점에서는 에이큐에 뭐가 온다 그랬죠? 실제 구입량이 온다 그랬죠? 실제 구매량이 첫 번째 줄에 삼천백 킬로그램예요. 삼천백. 여기도 삼천백. 그리고 실제 사용량 이천구백에 이천구백. 자, 그 다음에 직접 재료 단위당 어, 에스큐는 여기 아직 오면 안 되겠죠? 예. 직접 재료 단위당 표준 가격은 오십 원이고요. 에스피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에이피는 실제 가격 육십 원. 예, 요렇게 됩니다. 에스큐를 이제 구해볼게요. 에스큐. 에스큐는 실제 생산량 곱하기 단위당 표준 투입량이에요. 실제 생산량이 천 개고요. 직접 재료 기준으로 단위당 표준 사용량은 삼 킬로그램예요. 에스큐는 삼천 킬로그램 되겠죠. 요렇게. 자, 그러면 가격 차이 먼저 계산해 볼게요. Q는 똑같고 P가 지금 십 차이 나죠? 삼만 천 원 분리가 될 거고요. 여기는 지금 에스피는 똑같은데 Q가 다르죠? 오천 유리가 됩니다. 삼만 천 분리, 오천 유리. 일, 이 번 모두 다 맞는 숫자예요. 자, 이제 변동 오에이치 가볼게요. 변동 오에이치. 변동 오에이치에서 소비 차이와 능률 차이를 둘 다 물어봤네요. 자, 지금 제조간접원가 예산액을 보면 기계 시간에 맞춰서 오에이치가 예산이 짜져 있죠. 그러면 배부 기준이 기계 시간이라는 거예요. 기계 시간. 그럼 실제 기계 시간 팔천 시간이 에이큐가 될 거예요. 팔천. 여기도 팔천. 그리고 실제 변동 오에이치는 시간당 사백칠십이고요. 예산은 기계 시간당 오백 원. 요게 에스피가 되겠죠.
그리고 에스큐는 우리가 구해야 돼요. 실제 생산량 천 단위고요. 단위당 표준 투입 시간은 일곱 시간, 에스큐는 칠천이 됩니다. 밑에서 고정 오에이치도 분석할 건데 고정 오에이치도 에스큐는 똑같습니다. 칠천. 자, 그러면 계산을 해보자고요. 소비 차이 먼저 팔천 곱하기 삼십을 하면 되겠죠? 이십사만 원 유리가 되고요. 예, 맞는 말. 지금 요 둘의 차이는 천 곱하기 오백, 오십만 원 분리가 되네요. 사 번도 맞죠. 이렇게 해서 자동으로 정답은 오 번이 되고요. 고정 오에이치 차이 분석도 해볼게요. 일단 실제로 발생한 고정 오에이치가 팔십이만 원이고요. 그리고 여기를 보면은 고정 오에이치의 예상 금액을 알 수 있죠. 칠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에스피가 오면 되는데 에스피는 어떻게 구한다고 말씀을 드렸냐면 예산을 기준 조업도로 나누면 된다 그랬죠. 예산이 칠십만 원이고요. 기준 조업도 구해볼게요. 제품 단위당 표준 기계 시간이 일곱 시간이고 실제 생산량 말고 기준 생산량이 팔, 팔백 개니까 기준 조업도를 시간으로 표현하면 팔백 개에 대해서 일곱 시간씩 오천육백 시간이 들겠죠. 자, 그러면 백이십오 원이 에스피가 되고요. 요게 팔십칠만 오천 원으로 계산이 됩니다. 네, 요렇게 해서 조업도 차이는 결과적으로 십칠만 오천 원 유리가 되고요. 오 번이 답인 거죠. 네. 요렇게 해서 표준원가 특강 마치도록 하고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네이버 카페 또는 미래경영 아카데미 홈페이지에 제 게시판이 있거든요. 그래서 해당 게시판이나 또는 네이버 카페에 김용재 회계학이라고 치시면은 네이버 카페도 나오, 나옵니다. 거기에 이제 질문 남겨주시면은 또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내용 복습 잘 하셔서 꼭 이번 시험에서 한 문제 맞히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하셨, 수고하셨고요. 또 다음 영상이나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험에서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